택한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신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고 또 존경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입니다. 자, 어제 제사장에 대하여서 말씀을 나눴는데요. 오늘은 그 제사장이 제사장 되기 위하여 갖는 위임식에 관한 것입니다. 마치 장교가 임관식을 거쳐야만 본격적으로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처럼 제사장도 위임식이라고 하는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 그 위임식의 순서들을 살펴보면 또 거기에도 제사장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또 제사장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자세한 교훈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제사장으로 위임받기 위해서는 위임에 따르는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제사를 드리려면 제물이 필요하겠죠? 제물을 준비해야 하고요. 그리고 제일 먼저 갖는 절차는 몸을 깨끗하게 씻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모세를 통하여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물로 깨끗하게 씻겨라. 물로 씻긴다는 것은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한다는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오 절 말씀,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위임식을 위해서 의복을 입히라는 것입니다. 의복에 대해서는 어제 본문을 가지고 함께 나누었죠. 육 절 말씀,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리고 그 관에는 금띠를 붙여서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글씨를 새긴다고 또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자, 칠 절 말씀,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거룩한 기름을 부어 그의 머리에 붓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머리에 기름을 붓는 직종이 모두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하나는 제사장이고요. 또 하나는 예언자이고요. 또 하나가 바로 왕입니다. 왕과 제사장, 예언자.
이 세 가지 직분은 그 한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정치적으로, 영적으로, 사회적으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예, 기름을 붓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선택하였다, 일을 맡겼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십이 절 말씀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위임식의 제사를 드리는데 그 제사의 과정 가운데 송아지를 잡은 후 십이 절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부을지며, 제사를 지냄에 있어서 피는 죄의 대가, 죄에 대한 심판의 의미를 갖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피를 제단 뿔에 바르는 것은 그 제단이 정결케 되기 위한 상징적인 의식입니다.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역시 제단에 있는 제단 주위가 깨끗해져야 한다는 거죠. 어떻게 해야 깨끗합니까? 죄를 없이 했을 때, 죄를 완전히 죽였을 때 비로소 깨끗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예, 제사 드리는 사람에 의해서라도 혹여나 제단이 더럽혀지는 일이 없도록 피를 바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마치 요즘 코로나 사태 같은 데 있어서 방역의 과정 가운데 어, 철저하게 소독하는 절차를 거치는 것, 피가 바로 그런 의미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사 절 말씀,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 불사르라. 이는 속죄의 제니라. 제사장이 위임할 때 드리는 첫 번째 제사가 속죄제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속죄제에 대해서는 나중에 레위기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나와 있습니다. 한 가지만 강조해 드린다면 속죄의 죄야말로 예, 정결케 하는 제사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을 때 그 죄인의 신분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할 수는 더더욱 없겠죠. 본인이 죄가 있는데 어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사역을 할 수 있겠는가 말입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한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된다. 먼저 스스로를 깨끗하게 해야 된다. 그런 의미가 이 순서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십팔 절에 의하면 또 하나의 제사는 바로 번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번제는 헌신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제 내가 제사장으로 부름받아 그 사명을 감당한다면 나의 모든 삶과 에너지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나를 받아 주옵소서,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런 의미로 드리는 제사가 바로 번제입니다. 제사를 지내고 나면 이십일 절 말씀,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제사에 있어서 피와 기름, 즉 관유, 이 두 가지가 사용되는데요. 피는 정결의 의미가 있고 기름은 성별의 의미가 있습니다. 피는 깨끗하게 하는 의미가 있고 어, 기름은 구별됨의 의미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피와 관유를 옷에 바르고 또 나중에 보면 신체에도 바르는 어, 이야기가 나옵니다. 즉 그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고 그리고 그의 모든 삶을 온전히 깨끗하게 하라는 의미가 이 의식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보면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내 분깃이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자, 위임식을 하기 위해서 첫째 속죄제를 드렸고요. 또 위임식을 하기 위해서 번제를 드리고요. 또 하나의 제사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는 평화를 위한 제사이기도 하면서 감사의 의미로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그리고 이 화목제를 드렸을 때는 제물을 다 태우지 않고 그 중에 일부는 남겨두게 되는데 그 남겨두는 일부가 제사장 몫이 되기도 하고 또 함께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함께 나누어 먹는 제사가 바로 화목제입니다. 자, 제물을 태우지 않고 남겨두되 그냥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형식을 통하여 어, 나눠 먹는데, 그러면 어, 이때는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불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표현했습니다. 근데 불로 드리면 다 타고 재밖에 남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번에 고기는 남겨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차를 불로 태우지 아니하고 요제라고 하는 형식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요제는 흔들어서 하나님 앞에 바친다, 이런 뜻입니다.
자, 흔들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절차를 거친 이후에 그 제물을, 제물을 제사장이나 또는 함께한 사람들이 나누어 먹는 것, 이것이 바로 화목제입니다. 삼십오 절 말씀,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위임식을 하루에 끝내는 것이 아니라 칠 일 동안 한다고 기록되어 있네요. 왜 하필이면 칠 일일까? 칠이라고 하는 숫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죠. 완전하게, 충만한 수. 즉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큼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 말씀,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속죄와 번제, 화목제, 이 모든 제사들 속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특징은 바로 거룩함이죠. 예. 제사장은 자기 자신도 일곱 번씩 하는 그 숫자만큼 거룩하여야 되고, 그 제사 드리는 제단도 거룩하고 거룩하고 거룩해야 된다. 거룩으로 충만해야 된다. 이것이 위임식을 칠 일 동안 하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새로운 신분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어떤 삶, 어떤 단어를 마음속에 새겨야 하는지는 명확하죠? 거룩한 삶, 거룩한 사역, 거룩한 헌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입니다. 사십사 절 말씀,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오늘 이미 우리가 복습했던 표현들이 아주 축약적으로 요약되어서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예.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들 중에 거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특별한 관계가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언약을 통하여. 어떤 관계요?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그의 언약 백성이 되는 관계. 이 관계가 형성이 되었고, 그리고 그 관계를 가지고 평생토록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길 바라고요. 동행하는 것은 단지 그런 소망만을 가지고 있어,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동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즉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 하나님과 같은 가치관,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분별하여 그와 동일한 생각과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그분과 영원토록 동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동행하심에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위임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얼마나 거룩을 원하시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우리의 몸가짐과 마음가짐을 구별하고 하나님의 성품에 맞게 재조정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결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